대충 뭔가 느낌? 감. 어렵지 않네. 리플 떡상 가지야. 아. 야, 우리 주작 없이 지식 배틀 한번 할까요? 형님들?
하자.
언수 vs 성민 지식 배틀 한번 할까요?
하자. 언수 문제다. 내 생일 언제일까 하시는데 대신 제삿날은 알고 있어요.
오늘은 빡퉁 대가리가 누군지 찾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주작 없이 갑시다.
다음 속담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자기 일하는 날은 10번 재주를 넘는다. 이것이 지붕에서 떨어지는 것은 매미 될 샘이 있어 떨어진다.
이것도 고르는 재주가 있다.
정답! 굼벵이.
딩동댕. 가재는 누구의 편일까요?
정답! 새우.
아, 이건 너무 어?
땡!
아, 개편!
어떤 개를 말씀하시는 거죠?
개, 아이씨, 장난합니까?
딩동댕!
가재랑 새우는 적이지 마.
같은 가깝냐 아이가.
아유, 깝깝하다 임마.
원님 덕에 부는 것은 1번 나비, 2번 나팔, 3번 바람입니다.
3번 바람.
틀렸습니다.
2번 나팔.
딩동댕! 찍어 맞춘 거지요?
<laughs> 아니요.
그럼 뜻이 뭡니까?
아,
배에 자국을 새겨 칼을 찾는다는 뜻의 속담은?
번개자국.
정답 팔복.
한 남자가 배를 타고 가다가 그만 칼을 강물에 빠뜨렸습니다. 남자는 칼을 떨어뜨린 위치를 나중에 쉽게 찾기 위해서 그 위치에 칼자국을 새겼습니다. 배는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아, 이 배가 아니고 그 배구나.
칼을 떨어뜨린 배에 칼자국을 내다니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사람 같죠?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른다.
네, 정답!
정답 속에 정답이 있었어.
오, 생각보다 언수가 똑똑하네요. 오, 머리에 공부만 들었다고요?
자세히 살피지 않고 대충 보는 상황을 일컫는 속담인데요. 땡땡 겉핥기에 들어갈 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
아, 이거 뭐지?
수박?
딩동댕!
아, 과일이었어.
야, 나 수박 겉핥기 하면 안 돼. 어? 호박이랑 헷갈렸어.
아무리 돕거나 애를 써도 보람이 없을 때 하는 의미의 속담입니다.
정답! 수박 겉핥기!
땡! 다음에 예시를 드리겠습니다.
땡땡에 돌 던지기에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옆집 누나. 옆집 누나한테 돌 던져.
아이, 뭐 미친놈아.
<laughs> 아니, 이거 왜
살인이잖아 그거는.
1번 바다, 2번 한강, 3번 시내입니다.
2번 한강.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왠지 한강일 것 같아요 그냥. 한국 동요니까.
딩동댕!
그래 임마, 개구리에 돌을 던지지 옆집 누나한테 돌을 왜 던지냐 임마.
아, 누나 손등. 아, 누나 손등에 돌 던져.
조선에서 농업, 과학기술, 또는 앙부일구 또는 자격루 등을 만든 과학자는 누구일까요?
정답. 정약용 선생님.
땡!
다다익선 선생님.
다다익선은 중국말이잖아.
율곡 이이 선생님.
아, 다 나오면 될라나?
땡입니다.
조선시대가 김두한 시대인가요?
그건 일제시대고.
그게 뭔 일제시 조선시대야. 뭐 이 새끼 매국 노래?
일제강점기 시대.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어차피 둘 다 몰라요 이거.
장영실
아, 맞다, 장영실 선생님.
아, 영실이 형님.
아, 맞다.
다음 중 날씨를 물어보려면 어디로 전화해야 할까요?
기상캐스터.
전화번호를 말씀해주세요.
기상청
전화번호로 말씀해주세요.
114 누나한테 물어본다. 131?
딩동댕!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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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뭐야?
대충 뭔가 느낌? 감. 어렵지 않네.
허준은 동의보감을 지었다.
하나, 둘, 셋.
X.
정답은 O입니다.
그래.
아니 씨, 뭐야?
와.
아니 당연한 건데 왠지 누가 다른 사람이 만들었을 것 같았다.
문제 너무 역사 쪽이야. 역사를 잊은 자 미래는 없다 이런 말이 있지. 이게 어디서 나왔지? 헬퍼에서 나왔나?
그 위인이 하신 말임 진짜.
아, 진짜로?
종자식물과 양치식물에서 볼 수 있는 이것은 식물의 뿌리와 줄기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줄기세포.
땡!
줄기야 뿌리에 많이 모여있는 것. 개미. <laughs> 아니 왜?
양분 등의 이동 통로가 되는 조직을 말합니다.
정답.
무엇일까요?
정답. 숙주.
틀렸습니다.
정답. 이파리.
틀렸습니다.
정답. 연가시.
틀렸습니다.
박테리아. 안철수 박사님.
땡! 관다발입니다.
아, 관다발.
관다발?
예술가가 심혈을 기울여서 창작한다는 뜻에서 창작예술가를 일컫는 말이 되었습니다. 창작예술가를 일컫는 이런 사람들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창예인. 창작예술인간.
장애인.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요즘 줄임말 유행하니까. 아, 죄송, 아니 아닙니다.
생활제품 디자이너.
땡! 틀렸습니다.
목수. 정답. 목수.
땡! 틀렸습니다. 너희들도 타투계에 이거야.
장인.
딩동댕! 인터넷 상의 공간에서 금전 거래를 가능케 하는 가상의 화폐를 얘기합니다.
정답. 아, 야, 비트코인. 개세요.
틀렸습니다. 문제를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아, 네네네.
이것은 인터넷 사용자가 특정 사이트를 방문하여 광고를 보거나 여론조사에 참여하고 받는 일종의 사은권 같은 것입니다. 최근 그 활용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별풍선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나요?
후원.
광고 수익.
투네이션.
땡! 틀렸습니다.
문화상품권. 아니야?
땡! 틀렸습니다.
문화상품권 아니야?
정답 도서상품권.
땡! 틀렸습니다.
정답 해피머니 상품권.
상품권이야?
리플 떡상 가지야. 형님들 별풍선 감사합니다. 다른 말로 형님들 후원 감사합니다. 다른 말로 아이고 저희가 뭐라고 감사합니다.
저희가 뭐라고? 정답 사이버머니.
딩동댕!
따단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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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 따다단.